정랑 까불까불.
고스트헌터에 새로운 귀신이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 얼른 해봐야겠어. 신규 고스트 충목귀 웬디고가 추가되었습니다. 충목귀는 생명을 경시하는 사람을 공격하고 벌하는데 개미떼가 덮치는 듯한 환각을 일으킵니다. 꼬리 부분에 날카로운 독침을 이용해 공격하는 고스트입니다. 충목귀는 A급, 캬. 웬디고는 큰 키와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고스트입니다. 사람들을 홀려 뇌파를 조종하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얼음 폭풍과 얼음 송곳으로 공격하는 무시무시한 고스트죠. 우와, 기대된다. 웬디고도 A급이네. 신규 합체 고스트 사름쟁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사름쟁이는 사름귀랑 입질쟁이가 합체한 고스트, 날카로운 목소리와 초음파를 이용한 공격을 합니다. 사름쟁이는 A 플러스급, 언행을 조심해. 먼저 사름쟁이부터 만들어 볼까? 사름쟁이, 사름귀 둘이랑 입질쟁이 둘이 필요해. 고스트 소울은 여섯 개, 고스트 소울은 요일던전에서 미리 모아놨고 바로 합체. 우와, 사름쟁이 뭔가 오동통통 귀엽다. 이번엔 충목귀랑 웬디고를 잡아볼까? 둘 다 A급이니까 빅엿으로 잡으면 되겠다. 빅엿 오십 개로 귀신잡기 도전! 대박! 빅엿을 쓰자마자 웬디고가 나왔어. A급 웬디고 잡았다. 웬디고는 대머리가 반짝, 사슴뿔을 갖고 있고 좀 웃기게 생긴 것 같다.
약속을 지켜라.
A급 백이기 X,
즐거운 서커스가 될 거야.
S급 G 네비로스,
같이 있자. 같이.
오, 에스에스급 박주민 X, S급 주민 누나 X, S급 만티코어 X, A급 치생 X,
거짓말하지 마!
에스에스급 설녀 X,
깊은 잠에 빠져들지어다.
A급 샌드맨, S급 지하국대적,
얼어붙어버려.
S급 지설녀, S급 구미호, S급 G 슬렌더맨, S급 인큐버스 X,
악한 인간들을 모두 벌하겠다.
S급 G 두억시니.
우린 하찮게 여기지 마.
우와! A급 충목귀도 벌써 잡았네. 충목귀 핑크핑크하고 너무 귀엽다. 남아있는 빅넛도 다 써봐야겠어. 웬디고랑 충목귀를 얼마나 더 잡을 수 있을까? A급 네비로스, S급 지도환, S급 지하국대적, A급 의문의 소녀, S급 대장도깨비, S급 진명, S급 이무기 변신 전, S급 우사첩 X.
나의 기운이 느껴지는가?
우와, 웬디고 또 잡았다. 우와, 웬디고가 연속으로 또 나왔네. 신난다. A급 양갱이 X, A급 청목형형, A급 주민누나. 우와, 에스에스급 두억시니 X, S급 요아힘, S급 G 만티코어, S급 G 진명. 우와, 에스에스급 구미호 X, S급 박주민, 야호! A급 충목귀 또 잡았다. 오! 에스에스급 설녀 X, S급 케르베로스 X, A급 닭목귀 X. 우와 우와! 웬디고가 또 나왔네. A급 아귀귀신, S급 도한, S급 이무기 변신 후, S급 지도한, S급 쥐진명. 맙소사, 웬디고가 또 나오다니 완전 신나. S급 쥐두억신이, S급 이무기 변신 전,
다가와라. 네가 원하는 것이 여기에 있다.
S급 진명, 오! 에스에스급 요르문간드. 이번엔 살음쟁이 충목귀 웬디고의 고스트 스쿨을 봐야지. 먼저 살음쟁이.
사름귀와 입질쟁이의 합체귀신 살음쟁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로 나의 노래 실력! 노래 부를 때 팔 옥타브 정도는 껌이지. 필살기는요? 몸에 달린 많은 입으로 아주 센 초음파 공격을 할 수 있어.
살음쟁이의 특징은 살음쟁이를 소환하여 퍼즐 진행 시 퍼즐 아이템 네 개 중 한 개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등장합니다. 우와! 아이템이 자주 나오게 해주는 건가 봐. 이번엔 충목귀.
땅속의 붉은 눈, 충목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생명을 소중히 하지 않는 인간들에게 환각을 일으킬 수 있지. 필살기는요? 내 날카로운 꼬리 보이나? 여긴 아주 무서운 독이 들어있다고.
이번엔 웬디고.
유난히 추운 날이 있다면 날 떠올려. 얼음 괴수 웬디고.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사람의 정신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
필살기는요?
해골 좀비 군단과 함께 얼음 폭풍과 얼음 성고 공격을 하지.
우와, 충목귀랑 웬디고를 이렇게 많이 잡다니 신난다 신난다. 오, 그런데 고스트 헌터를 너무 열심히 했나봐. 배고파 배고파. 아, 맞다. 아까 피자 시켜놨었지. 피자 먹어야지. 뚜껑을 열면, 우와! 이게 뭐야? 개미들이 우글우글. 얼른 살충제를 뿌려야겠어. 개미들을 모두 죽여야 한다고. 어휴, 겨우 다 죽였네. 이 피자는 버려야겠어. 에이, 뭐야. 개미들 때문에 피자도 못 먹고. 개미들 진짜 나빠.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다니. 혼 좀 나봐라. 차. 오? 으악, 이게 뭐야. 나한테 개미가 너무 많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으악, 저리 가, 저리 가. 어, 저건 뽀로로인데? 저건 충목귀? 뽀로로가 충목귀의 한각에 걸려든 것 같아. 둘이야, 준비됐지? 응, 누나. 고스트볼 더블 X 합체! 살음쟁이 충목귀를 처치해줘. 초음파 공격! 아! 으... 누나, 저것 봐. 충목귀가 착하게 변했어. 응, 정말 다행이야. 으악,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저리 가. 뽀로로, 정신 좀 차려봐. 이제 괜찮을 텐데. 어? 어? 진짜 괜찮네? 하리야, 둘이야, 진짜 고마워. 으이그, 그러니까 아주 작은 생명이라도 소중히 여겨야 하는 거라고. 응, 알겠어. 다시는 개미 죽이지 않을게.